안녕하세요. 오늘은 돼지감자 순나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돼지감자 순은 이 줄기와 잎을 말합니다. 이렇게 연합니다. 4잎 정도 끝에 끝부분을 씁니다. 400g 준비되어 있습니다. 깨끗이 씻어줍니다. 팔팔 끓일 때 1티스푼 소금을 넣습니다. 천일염이요. 그래놓고 돼지감자 순을 이렇게 넣어주시고 1분 30초 정도 삶으시면 됩니다. 센 불에서 몰캉해질 때까지 삶습니다. 데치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만졌을 때 이렇게 몰캉해야 됩니다. 몰캉하면 여기 찬물에 건져내시면 됩니다. 깨끗이 헹궈줍니다. 이렇게 맑은 물에 세네 번 헹궈서 냉장고에 하루 울궈냅니다. 담궈놓습니다. 냉장고에서 실온에서 상할까봐요. 칼라가 너무 예쁩니다. 녹색으로 초록색으로 아주 부드럽습니다. 돼지감자 순나물을 냉장고에서 하루 우려가지고 살짝 씻어서 살짝 짜놨습니다. 야채는 대파 흰 부분 2분의 1 토막, 양파 1개, 청양고추 1개, 홍고추 1개 들어갑니다. 양념 재료는 국간장 1스푼, 다진 마늘 1스푼, 소금 2분의 1티스푼, 후추 2꼬집, 들깨가루 2스푼, 들기름 1스푼, 식용유 2스푼, 깨소금 1스푼 들어갑니다. 대파는 송송 썰어줍니다. 양파를 넣어야 감칠맛이 납니다. 청양고추, 홍고추 넣습니다. 개운하고 맛있습니다. 돼지감자순은 한 번만 썰어주시면 됩니다. 나물은 이렇게 살살 털어줍니다. 털어서 소금 2분의 1티스푼과 들기름으로 밑간을 해줍니다. 조물조물 밑간 해줍니다. 식용유를 두르고 마늘기름을 내줍니다. 이렇게 살살 마늘기름이 나오기 시작하면 양파를 넣고 볶아줍니다. 양파가 살짝 익을 무렵에 돼지감자 순 나물을 넣고 찢어줍니다. 이때 진간장 넣습니다.
후추, 들깨가루, 청양고추 넣고 센 불에서 볶아냅니다. 파를 넣고 마지막에 참깨 깨소금을 넣고 기저귀줍니다. 완성됐습니다. 돼지감자순 요리는 면역력 강화와 소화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항산화 작용이 있어 체내 유해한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혈압 조절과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줍니다. 주로 나물이나 무침으로 많이 먹습니다. 한번 해보십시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